음, 응,
안녕하세요. 토이로드의 로드입니다. 제가 오늘은 브롤스타즈 레고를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한번 보세요. 자, 먼저 박스, 박스를
제거 브롤스타즈 어디 있지?
박스를 뜯고요.
아, 저기요.
자, 여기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는 크로우가 나온 것 같습니다. 자, 한번 합체시켜 볼까요? 자, 먼저 여기 판에다가 바지를 꽂아서 바지를 꽂아줍니다. 꽂아줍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파여있는 부분에 이런 걸 이렇게, 이렇게 생긴 걸 이렇게 껴줍니다. 그 다음에 가방을 손에다가 해주시고요. 그 다음엔 얼굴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먼저 <clears throat> 이렇게 얼굴을 빼서 이렇게 여기에다가 이걸 걸쳐준 다음 다시 얼굴을 꽂아줍니다. 그 다음에 이 얼굴을 꽂아 이 얼굴을 꽂아주시면 완성되었습니다. 잠깐만요, 다시. 이 친구는 영예의 기사 제시고요. 이 친구는 이 친구는 락스타 콜트, 이 친구는 메가, 메카크로우, 이 친구는 도적 셸리고요. 이 친구는 크로우고요. 이 친구는 아이리스 타라입니다. 감사합니다.